신라식당입니다. 옛날에 아버지랑 어머니랑 여기 멸치랑 거래하던 데인데 이따가 여기 와가지고 밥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님이 키키키우 키키키우 키키우.
신라식당. 신라식당입니다. 오리백숙 전문. 예. 옛날에 아버지 어머니한테 물건 진짜 멸치 많이 사주시던 데인데, 예. 이따 여기 와가지고 백숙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올게요. 산 타고 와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더디 와, 나물이다.
눌렀어요?
눌렀다.
무슨 나무입니까?
울릉도 나물인데? 미역지, 미역지. 응. 미역. 어머니 미역지 맞잖아요.
무지갱이.
아, 부지갱이가 맛있다. 부지갱이 말린 거. 내 파는 거다.
음. 무지갱이 많이 팔아요.
저도.
야, 울릉도 거야?
울릉도지. 그게 지금은 묵은지.
주제가 뭐로 넣으신 거예요, 김수건 형제?
수산물, 건어물 안 하고 수산물.
특산물.
어제 광고에서 배 탄 기다. 어장배.
앞에 뭐 공원 만들어?
그거는 어디
잘 해놔.
맛있다. 어머니 나무 좀 더 주소. 이거 맛있네.
좋네. 너도 구이.
저도. 좋다, 맛있다.
아, 사다 많이 하겠다.
오늘 잘 먹어요.
그 짜장면 벌써 짜장지 뭐 혼자 말하면 맨날 짜고 맨날 짜고.
대박님 누구고? 갑자기 들어와.
아, 대박님.
왜 떨어지지?
음.
새벽부터 내 방송 계속 보고 계신다.
아,
아버지 자주
광고하면서부터 나의 방송 계속.
음.
매일 저녁에
야, 많은 후원해 주시고. 커피 사 먹으라고. 저도.
오징어 좀 낫어요. 그랬어요. 내보고 오징어 비싸게 샀다가 하더만 지금 오징어 더 비싸요. 어? 얼마나
물어보고 살아 했겠지 뭐.
서울 시세.
응? 아.
서울 시세가 완전히 떨어져 버리니까.
아.
좋긴 좋고 좋긴 좋은데 너무
엄마, 그래도 그러면 안 돼.
응. 와.
너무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서 그러면 안 돼. 그거는 나중에 엄마가 잘 되면,
피를 토한다.
사람들이, 절대로 나는 그거는 진짜 정말 잘못했다. 누군지는 얘기 니는 알잖아. 너네 그건 잘못했어.
뭐 앞에 난 맞고 다 어디 가서
절대로 거래할 때 그 오너의 도덕성이 먼저다, 첫 번째다.
맞지?
사람이 되고 지금 그만 가면 안 된다. 언젠가는 지한테 항상 한 사람들 돌아간다니까.
그치. 아, 그래.
응, 뭐야. 대박.
별자리 쏘니까 뭐 해장지 뭐.
떴다고?
응. 우리 장군이 요청으로. 응. 응. 소리가 안 나는데.
두부김치 같은 거 없나?
어? 뭐든 거?
두부김치 같은 건 없나?
저 있잖아.
손두부 나오면 김치 같이 나와요?
손두부.
괜찮아.
아.
나오면 김치 같이 나오는가?
어머니, 손두부 나오면 김치 나오는겨.
김치 줄게요.
예. 와, 먹고 싶나?
두부애가 김치애가 좀 묵고, 형님 뭐 다 먹고 없는데 뭐 저거 되는 동안에 뭐 묵고 또 뜯으면 되지.
어. 어. 손두부 김치 하나.
김치가 있나?
어.
두부김치 애가 김치 좀 묵게.
토요일
응.
원래 내려갔다가 두부김치 먹으면 최고지.
아.
두부 없다. 두부 토요일에.
어.
어.
도토리 묵 잡수 묵이 얼마나 맛있는데.
뭐. 야,
도토리 묵.
뭐
도토리 무.
묵이 맛있다고.
야,
햇도토리 묵 맛있어요.
두부 없나 싶어.
야, 두부 먹고 싶어 한다.
오늘 토요일에 이게 평일에는 크게 손님이 없으니까
두, 음,
어.
두부를 못해.
음.
어.
도토리 무라.
어떻게 묵죠?
어. 도토리 주세요. 어.
어. 김치야 배가 같이 안 먹고
어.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다.
어.
밥 한 끼 10만 원 넘는다. 밥 한 끼 10만 원 넘는다, 장군아.
어.
음, 음,
김나무 6-0525 14루 닭백숙 산채 비빔밥. 옛날에 저건 북구시로 썼는 거네.
음, 음,
그렇죠. 손칼국수, 더덕정, 어, 산채정식, 안주구이, 도토리묵, 더덕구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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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구지전, 전구지전이야.
아,
호박전, 산채나물, 두유, 공동지.
음,
낮은 산 타고 내려와서 먹기엔 딱 좋네.
음.
너무 맛있네, 진짜.
어떤 거?
너무 맛있다.
음.
도토리묵 좋지.
난 포항이 거기에서 그 바닷가인데도 그 더덕구이나 이런 거 하고 하면 잘 팔릴 것 같아.
그래. 얘기를 해줘봐라, 그래.
그런 것도 뭐 백수가 아니더라도 이게 전 같은 부침이 엄청 많으니까.
도토리.
네.
맛있네. 도토리 맛있다. 그래도 괜찮다. 없는 거.
에이,
너 뚝배기 없는 거.
응?
너 뚝배기 없는 거.
저 부대기 없다고?
너 가게에 없는 것들.
음.
예, 사장님. 어제 보내셨어요. 예, 오늘 보내주세요. 예. 예, 예, 사장님. 예. 나물이 방풍나물 같네.
김 싸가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김 싸가 뭐
음.
아빠랑 딸랑 왔는데 보기 좋더라고.
어디에?
아, 성산낚시 하는데.
음,
대박. 낚시 잘 못하는데.
날씨 하면 좋지.
도토리묵.
음,
김치 한번 먹어볼까? 이런 데는 향토 중에 음식 성수라고. 고양이랑.
어? 아, 어떻게?
밑에 거 뭐라 좀 녹은가? 얼음인 거 말고 밑에 거. 밑에. 밑에 거 좀 녹.
음.
살살살살 얼었지. 좀 녹았나?
저 쥐뱀 진상 잡아드립니다. 고양이 근데 진짜 지자가 많나 근데.
여름에는 이건 시원한가?
원래 보경사 내연산이 여름산이란다. 여름산. 여름에 타는 산이란다.
왜? 시원하다고?
그러더라고.
그 원래는 여름에 최고 그 거기서가 여름에 최고 사람 많은데 이제는 가을에 이제 가을에 가야 돼.
계곡에 있어서.
물이 못 오르는.
산마다 계절마다 타는 그게 있단다.
근데 얼굴에는 다 묻었다.
좀 묻어 괜찮다.
아니, 15만 유튜브가 얼굴에 다 묻혀가면서 뭐,
15만 유튜브 원래 얼굴에 다.
너 다 닦아라. 닦아. 남들 보기 해라.
좀 묻힐 수도 있고 인간미도 있고 그런 거지. 머리 깔끔하게 깎아가고 말이야.
응? 머리?
머리 깔끔하게 깎아자. 15만 원 아닌데 14만 원.
구독자가.
아, 예, 구독자 14만 조금 넘어요.
음,
유튜브에서 도와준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지금.
금방 100만 될 거예요.
네.
아,
지금 속도면 금방 올라가.
아,
구독자가 왔는지 모르죠?
음,
우리 엄마랑 산호라면 방송 나왔거든요. 열흘 모자라고. 제가 망해가 쫄딱 망해가 막 불쌍하게 막 그런 내용 그거 보고 사람들이 그 유튜브에서 산호라면 열흘 모자 검색하면 내가 나와요.
어.
그거 보고 사람들이
뭐, 뭐. 산호, 산호?
산호라면 열흘 모자.
아, 산호라면.
내려보자.
아,
야도 같이 나왔어요 그때.
음,
야는 죽도시장에 야 주민이라거든. 그러니까 선지야 오징어 좀 사라. <laughs> 임마 지금보다 몸무게 한 40kg 더 나갔다.
어,
뺐어 아빠가.
지금은 괜찮은데, 빼는 거는 그렇고, 그래, 건강은 괜찮고.
예.
어, 그러면 돼.
응? 아, 여기 큰산 제가 선방 형님이 산 완전히 그것이네. 완전히 고수.
근데 우리 그렇게 하면 죽어요.
알고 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알고 있다. 자리 딱 잘 잡아놨네. 이제 백수 보면 딱 들어가면 되겠네. 13%.